마음이 어린 후인이 서경덕님의 시조입니다. 마음이 어린 후인이 하는 일이 다 어리다. 어리석다. 만중운산에 어느님 오리마는, 이게 만겹에 구름 낀 산에 아주 그냥 먼 산이군요. 산골짜기네요. 어느 님이 오시겠냐마는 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긴가 하노라. 자기가 있는 곳이 감히 아무나 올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야. 근데 누가 오겠어. 하지만 바깥에서 소리가 떨그덕 나면 어? 님이 오셨나? 하면서 이렇게 솔깃했었다는 거지. 아씨, 마음이 약해서 슬프다. 아, 자, 이 서경덕의 시조는요, 님으로 봐도 되고 임금으로 봐도 되고, 근데 여기 황진이와 서로 시를 주고 받았다고 해갖고 행여 긴가 하노라 요거를 황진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. 황진이 씨가 같이 나와서 이제 두 개를 비교해보면서 얘기를 엮어가면 이제 그렇습니다.